팬텀 거다이맥스가 나왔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안녕하세요 친구들, 애니한TV의 애니한입니다. 오늘도 제가 포켓몬 스낵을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번에는 제가 초코맛을 준비했는데요. 새로운 푸딩 맛이 나왔다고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역시나 포켓몬 스낵에는 이렇게 포켓몬 스티커가 있고요. 40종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과연 어떠한 포켓몬 스티커가 나올지, 그리고 푸딩 맛은 어떨지 지금부터 열어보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열었을 때는 이 안에 포장이 역시나 기라티나 나오고 그랬었는데 역시나 역시나 포장에 포켓몬이 그려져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포켓몬이 나왔다. 그런데 저는 이 포켓몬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여러분 아시나요? 게임을 할 때도 이렇게 생긴 거는 지금 처음 봤거든요. 약간 돌 느낌 나면서 뭐지 이게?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푸딩 맛! 지난번 초코맛이랑 다르게 푸딩 냄새가 가득합니다. 초코 색깔이 아니라 노란색의 과자가 들어있고 피카츄 얼굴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맛을 봐야겠죠? 맛있네! 초코맛도 맛있었는데 푸딩 맛은 부드러운 맛이 나면서 제가 좋아하는 맛입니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달콤해. 자, 맛있게 먹었으니까 빨리 포켓몬 스티커를 열어봐야겠죠? 자, 근데 여러분 여는데 팁이 있어요. 이렇게 만져보고 여기 가위선이 있는데 이렇게 잘랐다가는 저처럼 자르는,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기 약간 잘렸어요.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여기를 잘라야겠죠? 자, 첫 번째 스티커. 와, 오, 지난번이랑 좀 다른 스티커네요. 푸딩 맛은 좀 다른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포켓몬 키와 몸무게가 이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가디안이랑 어떤 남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 뒷면에도 살펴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캐릭터를 처음 봤어요. 지금 이분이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알고 있나요? 바로 이게 지난번에 했던 초코 맛의 스낵이고 이번에 나온 푸딩인데 스티커 보니까는 확실히 바뀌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기대가 되네요. 뭔가 우리나라에서 말고 이미 바다 건너에서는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았나. 어? 벌써 스칼렛 바이올렛? 그거에 관련된 건가? 자, 그럼 바로 열어볼게요. 어? 얘가 또 나왔어요. 어? 얘 이름 뭐지? 자, 그러면은 요 스티커. 두 번째 스티커 열어볼게요. 짜자잔! 오! 뭐야. 단델이 나왔네요. 뒤에는 리자몽이 나와가지고 저는 리자몽부터 봐가지고 오, 리자몽이다 했는데 앞에는 단델이 나왔습니다. 저는 스칼렛 바이올렛인가 했는데 단델이 이렇게 나와주니까 소드 앤 실드. 아직은 죽지 않았다. 그래서 이번에 푸딩 맛에는 왠지 사람이 더 많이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럼 세 번째 바로 열어보죠. 오, 이야, 메가 루카리오 나왔습니다. 역시 루카리오가 메가가 되니까 훨씬 더 멋있다. 그리고 스티커, 짜자잔!
와우! 팬텀 거다이맥스가 나왔습니다. 역시 뒷면에 지우가 나와가지고 누가 나오나 했더니 거다이맥스가 나왔네요. 여러분도 아시죠? 포켓몬스터 W의 메가 팬텀. 팬텀이 주인한테 버림받아갖고 집에서 지박령이 돼서 기다리고 있는데 지우가 이 팬텀을 구해주고 친구가 돼서 함께 경기를 하는 그런 엔딩을 볼 수가 있었잖아요. 이걸 보니까 다양하게 섞여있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오, 다른 친구다. 이야, 이번엔 어레곤이 나왔습니다. 물드래곤이고 화석 포켓몬이죠. 옹골찬 턱이 특징입니다. 평소에는 잘 보지 못하는 포켓몬들이 의외로 이번엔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자, 바로 나와 주세요. 와우! 역시 얘가 나왔어요. 저 얘 누군지 모르겠어요. 얘 누구지? 이름 모르겠어. 저 이렇게 이 친구의 파트너인가 봐요. 저 이 포켓몬의 파트너인데 얘도 8세대 포켓몬인가? 그리고 다음 역시 거다이맥스 팬텀이 나왔습니다. 과자에도 이렇게 거다이맥스 팬텀이 있으니까 너무 반갑네요. 여러분 아시죠? 제가 팬텀 좋아하는 거요. 그리고 스티커는 기대되는데? 우와, 어우! 또 나왔어! 아, 찾았습니다. 메타그로스 포켓몬이네요. 아, 이렇게 봐서 내가 모른 건가? 강철 에스퍼 포켓몬이고요. 무쇠다리 포켓몬입니다. 제가 왜 얘를 모른다고 했을까요? 자, 요분이 데리고 다니는 포켓몬인가 봐요. 요렇게 짝꿍 메타그로스였습니다. 저는 메타그로스에 그렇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무쇠다리 뭐 이런 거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귀엽지 않아서 그런가? 자, 귀여운 피카츄가 나왔습니다. 피카츄! 짠! 오, 똑같은 게 또 나왔어. 아, 제가 이거랑 착각했네요. 어레곤이 나왔습니다. 이거랑 착각해서. 자, 지우가 뒤에 있고요. 어레곤이 앞에 있습니다. 파트너가 나와 있나? 보면은 다 이렇게 사람. 여기도 지우가 이렇게 있고, 여기도 사람, 여기도 사람. 아, 이번에 스티커 컨셉이 파트너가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4개 남았고요. 자, 가디안이 나왔습니다. 짜잔! 가디안의 파트너 이 뒤에 딱 나오네. 아까 나왔던 이 친구, 날개 달린 이 친구 나왔고요. 글씨를 못 읽어가지고 몰랐는데 파트너인가 봐요. 제가 추측한 게 맞나 봐요. 사람은 글씨를 알아야 돼. 하지만 글씨를 몰라가지고. 자, 다음 바로 한카리아스 나왔고요. 한카리아스 파트너는 바로 이 친구 되겠습니다. 이렇게 역시 한카리아스 너무 멋지죠? 와, 갖고 싶다 한카리아스. 40종의 스티커 중에 아직까지 겹치는 게 단 하나도 없다는 게 놀랍군요. 역시나 피카츄는 지우지. 지우! 자, 갑니다. 짜라라란. 오! 바로 고우가 나왔네요. 고우와 역시 파트너는 짜자잔! 에이스번이 나왔습니다. 여기 앞에 에이스번으로 해주지 고우가 나왔어요. 자, 이제 2개 나왔는데요. 자, 바로 해봅시다. 오오오오오! 이야, 리자몽 나왔는데, 리자몽? 자, 그 다음에 바로 열어봅시다. 짠!
아, 똑같은 거 나왔어요. 아쉽게도 지우하고 이 친구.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와, 똑같은 거 안 나올 줄 알았는데 하나 정도는 나와가지고, 아이, 또 나왔어. 이게 오레곤이 또 나왔네요. 스티커까지 나왔는데 얘까지 또 나왔어요. 자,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마지막 스티커가 있더라. 과연 어떤 포켓몬과 어떤 트레이너, 파트너가 나왔을까요? 나와라, 얍! 오! 바로 트레이너 아이리스가 나왔습니다. 아이리스의 포켓몬은 바로 엑스라이즈였습니다. 와우. 근데 이게 스티커가, 이게 트레이너가 여기 오지 말고 뒤에 엑스라이즈가 나왔으면 훨씬 더 멋있었겠는데 이게 좀 아쉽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포켓몬 스낵의 10종 한번 열어봤는데요. 아쉽게도 오레곤만 겹치고 포켓몬과 파트너의 스토리가 담겨갖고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아쉬운 거는 제가 좀 포켓몬은 알아도 트레이너는 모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이게 아이리스는 여기에 영어로 아이리스라고 써져서 확실히 알았는데, 아니 도대체 이 가디안의 이 친구는 누군가요? 이 날개가 뒤에 달린 이 친구 이름을 모르겠다. 이분도 사실 제가 어렴풋이 아는데 정확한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아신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최고의 트레이너는 바로 지우인가? 하지만 여러분들 지우 싫어하시죠? 지우 싫어하시는 분들 많던데. 그래도 난 지우가 좋더라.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